예, 오늘은 우리가 방금 읽었던 사도행전 4장 36절에서 5장 6절까지의 말씀으로 나눔의 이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은 그 사도행전 4장의 마지막 부분과 5장의 첫 부분입니다. <clears throat> 본문의 배경은 그 예수님의 그 승천 후에 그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 교회가 성립된 후 그 교회가 계속해서 체계를 잡아가는 그 과정에 놓여 있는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제 변화되고 발전되는 시기라는 거죠. 사도행전 2장 43절에는 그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자신들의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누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것은 초대교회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이 일회성이 아니고 지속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2장에 있었던 그 모습이 그때만 있었던 모습이 아니라는 거죠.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사도행전 4장 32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이 사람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서로 통용하며 나누었다라는 거죠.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사도행전 2장에서는 그 이유를 사도들의 기사와 표적 때문이라고 밝힙니다. 사도행전 2장 43절을 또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사도들의 기사와 표적으로 인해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두려워했다라는 거예요. 수사법상 이 두려움은 그저 무서워한다는 것이 아니라 존경심과 경외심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엄청난 일들이 일어나니까 성령으로 말미암아 사도들이 큰 일을 행하니까 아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하고 존경하고 경외심으로 그렇게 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나눔의 이유가 조금 다릅니다. 성경은 그 이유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4장 33절 말씀입니다. 사도들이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사도들의 큰 권능으로 인한 것은 사도행전 2장과 같은 모습이죠. 같은 모습인데 그 마음이 달랐어요. 어떻게 달랐냐면 2장에서는 사도들을 향한 존경심이나 경외심이었잖아요. 두려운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4장에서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큰 은혜였습니다. 그 큰 은혜를 받음으로 말미암은 것이었다는 거죠. 다르죠? 저는 이 부분을 교회의 신앙이 한 단계 성숙한 것으로 봅니다.
사람들은 큰 은혜를 받고 자발적으로 서로 물건을 통용했던 것입니다. 그 모습을 더욱 구체적으로 사도행전 4장 34절 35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PPT 참고하시고 제가 읽겠습니다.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아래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자신이 가진 밭과 집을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사도들 앞에 내어 놓았던 것입니다. 이것은 전 재산을 다 내어 놓았다는 거죠. 누구를 위해서입니까, 여러분? 누구를 위해 이렇게 했습니까? 그것이 필요한 각 사람을 위해서, 교회 속에, 그 교회 공동체 속의 형제, 자매를 위해서 내어놓았다는 거죠. 이 모든 것은 큰 은혜로 말미암아 자발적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사랑으로 은혜를 체험하고 그 사랑을 바탕으로 사랑을 나누는 믿음의 행동인 것이죠. 절대로 강제성이 동원된 행동이 아닙니다, 여러분. 너네들 집 있는 거 다 팔고 밭 있는 거 다 팔고 가져와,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런 나눔의 삶을 살고 있는 그 초대교회의 대표적인 인물 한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본문 4장 36절 37절입니다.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레위 족속의 그 요셉이라는 사람이 아주 모범적으로 나눔의 삶을 살았습니다. 사도들은 그를 바나바라고 불렀습니다. 바나바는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그가 참으로 나눔에 대한 모범적인 삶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를 위로의 아들이라고까지 불렀던 것이죠. 이 사람 바나바의 이런 삶은 결코 가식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나눔은 진실함에 있었고 이런 그의 삶은 변함없이 꾸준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사도행전 13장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13장에는 안디옥 교회를 거점으로 이방을 향한 전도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이때 사도 바울의 1차 전도 여행이 시작되면서 바울과 더불어 또 한 명의 선교사가 처음으로 파송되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바울과 함께 파송된 그 사람이 바로 요셉이라고 불리는 바나바입니다. 이 사실은 그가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칭찬받고 변함없이 신뢰를 얻었던 사람임을 알 수 있게 하는 대목입니다. 무엇보다 그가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사람이었음이 분명하다는 것이죠. 바나바가 사도들 앞에 자신의 밭을 팔아 그 값을 내어놓은 것은 다른 목적이 있어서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사람들에게 칭찬받기 위해서도 아니고 잘난 체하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그는 그저 순수하게 주님의 사랑을 실천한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사람들의 칭찬은 자연스럽게 따라왔던 것이죠.
그리고 사람들은 바나바를 신뢰하고 결국 그에게 이방 선교라는 중책을 맡기게 된 것입니다. 처음에 바울과 함께 전도를 시작할 때 바울보다도 바나바의 이름이 항상 먼저 등장했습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바나바와 바울이었어요. 뒤에 이제 바울과 바나바로 바뀌었죠. 이것은 교회에서 그의 위상이 어떠했는지를 알게 하는 반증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5장 1절부터는 바나바와 비슷해 보이지만 실상은 전혀 다른 한 쌍의 부부가 등장합니다. 그들의 이름은 아나니아와 삽비라입니다. 이들도 바나바와 마찬가지로 자신들의 소유를 팔아 사도들 앞에 내어놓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사람들이 통용하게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들의 마음이 순수하지 못했다라는 것에 있습니다. 본문 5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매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앞에 두니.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자신의 소유를 팔아 사도들의 그 발 앞에 둡니다. 그런데 얼마를 감추어두고 나머지를 내어놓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그들이 얼마를 그냥 남겨두었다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남겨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했다고요? 감추어두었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감추어두었 것과 남겨둔 것은 여러분 다른 개념입니다. 감추어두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비밀스럽게 다른 사람들 모르게 은밀하게 행했다는 것이죠. 자신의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형제 자매를 돕겠다고 하는데 재산의 일부를 비밀스럽게 다른 사람들 모르게 은밀하게 숨겼다는 것이죠. 그럼 그렇게 해야 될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내가 지금 집이랑 밭을 팔아서 100만 원 있는데 20만 원은 좀 남겨놓아야 될 것 같아. 그래서 20만 원만 남겨놓고 그 80만 원만 낼게. 이렇게 한 게 아니라 100만 원인데 이거 20만 원 내가 감춰놓고 내가 집하고 밭을 팔았더니 전부 다가 80만 원이야. 이 80만 원을 다 줄게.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다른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야 될 이유가 무엇일까요? 무슨 이유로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이렇게 했을까요? 이것은 거기에 거짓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아나니아는 앞서 말한 바나바나 다른 여러 사람들처럼 자신도 자신의 전 재산을 모두 교회에 바치는 것처럼 보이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바나바처럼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존경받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그렇게 하려니 전 재산을 다 내려고 하니 자신의 전 재산을 바치는 것이 아까운 거였어요.
그는 명예에 대한 욕심도 그리고 재물에 대한 욕심도 모두 가지고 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재물도 어느 정도 남기고 싶고 사람들한테 칭찬도 받고 싶고 의인이라고 불리고도 싶고 막 이런 겁니다. 그래서 아나니아는 결국 자신의 재물의 얼마를 다른 사람들 몰래 숨겨놓았던 것입니다. 감추어두었던 것입니다. 그래놓고선 전 재산을 다 바치는 것처럼 거짓 행동을 했던 것이죠. 그리고 이런 아나니아의 거짓 행동을 그의 아내 삽비라도 알고 있었습니다. 뭐 둘이서 협의를 한 건지 아니면 아나니아가 그렇게 하겠다니까 부인도 뭐 그렇게 하세요 하고 놔뒀던지 어쨌든 그 아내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나니아의 행동은 사람을 속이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베드로는 아나니아의 행동을 사람은 물론 성령을 속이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곧 하나님을 속이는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본문 5장 3절 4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사람들이 자신의 재산을 팔아서 그 값으로 서로 나누었던 것은 순수하고 자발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발적인 행동의 원인은 부활의 증거를 듣고 깨달은 은혜였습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그의 부활하심으로 인해 그들이 스스로 행한 선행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그들의 나눔은 예수님의 사랑에 대한 그 은혜에 대한 보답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아나니아는 그 보답함에 거짓을 행한 것입니다. 결국 그는 하나님 앞에서 거짓 행동을 하게 된 것이죠. 원래 땅 주인도 아나니아였고 땅을 판 뒤에 그 값도 아나니아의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자기 것을 받은 은혜대로 자기 마음대로 하지 못했던 아나니아라는 것이죠. 이것은 곧 아나니아의 그 재물의 주인이 자신이 아닌 자신이 오히려 재물의 노예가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큰 은혜를 받았다고 하면서도 그 재물의 노예가 된 그 마음을 그대로 두었음을 베드로는 강력하게 꾸짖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아나니아의 잘못된 생각, 잘못된 행동은 결국 하나님의 진노함에서 자신을 건져내지 못하였습니다. 본문 5장 6절, 죄송합니다. 본문 5장 5절 6절 말씀입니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서 메고 나가 장사하니라. 혼이 떠났다는 말은 그가 죽었다는 말이죠. 아나니아의 그 죽음에 대해 하나님께서 직접 징계를 하신 것이라는 견해도 있고, 자신이 사도들을 속인 것에 대해서 바로 들키게 되자 너무 놀라서 심장마비로 죽었다라는 학자도 있습니다. 어떻게 되었든 어떻게 죽었든지 간에 아나니아는 자신의 욕심으로 인한 거짓말 때문에 죽음을 맞이한 것입니다. 이유는 그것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무서운 형벌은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 다음 내용을 보면 아나니아의 거짓말을 묵인했던 그의 아내 삽비라 역시 끝내 회개하지 못하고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나눔에 대한 몇 가지 교훈을 얻게 됩니다. 첫 번째는 동기의 순수성입니다. 나눔은 사랑하는 마음으로 순수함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그 어떤 다른 목적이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누군가에게 칭찬을 받고 싶은 마음이 드는 순간 그것은 더 이상 참된 나눔일 수 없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도 않는 일입니다. 두 번째는 거짓이 없어야 합니다. 모든 일에 거짓이 없어야 하겠지만 특별히 나눔에는 거짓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거짓은 동기의 순수성을 훼손할 뿐만 아니라 자신이 받은 하나님의 은혜마저 거짓으로 만들어버리는 것이 됩니다. 나눔은 진실함으로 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나눔에는 아낌이 없어야 합니다. 이 말은 욕심이 없어야 한다는 말과도 같은 말이죠. 나의 가진 것 하나도 남김없이 다 나누어야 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집 팔고 땅 팔고 밭 팔아서 그거 다 갖다 바쳐라 이 얘기가 아닙니다. 무조건 모든 재산을 다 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적어도 자신이 처음 얼마를 나누겠다고 마음 먹고 기도하고 헌신을 했다면, 그렇게 결정했다면, 그리고 그럴 수 있는 능력이 된다면 그것을 나눔에 있어서는 아까워하지 말라는 거죠. 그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 마음 먹은 부분에서는 아낌없이 주저 말고 기쁨으로 나누어야 한다는 것이죠. 아나니아는 전 재산을 다 줄 것을 어설프게 마음 먹고 그래놓고는 아까워하면서 욕심을 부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어리석은 행동을 하고 만 것이죠. 마지막으로 참된 나눔을 위한 이 모든 조건은 하나님으로부터 큰 은혜를 받아야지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저 사람을 향한 긍휼한 마음만으로 나의 것을 내어놓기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의 고난, 그의 죽음, 그리고 부활, 천국에 대한 약속과 하늘나라로의 승천에 대한 놀라운 은혜를 체험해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천국을 알게 되고 천국을 소망할 때 우리는 순수한 나눔, 거짓 없는 나눔, 아낌없는 나눔을 실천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의 소망이 천국에 있지 않고 여러분 이 땅에 있으면 아까워서라도 못 주는 사람들이 많겠죠. 물론 그럼에도 나누는 사람이 있겠지만 내가 이 땅에 잘 살아야 되고 내가 뭐 예를 들어 육체적인 죽음을 맞고 난 이후에 내 자녀들이 잘 살아야 된다. 그럼 아낌없이 주기가 힘들지 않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우리의 소망이 천국에 있고 우리의 끝이 여기 아니라 하늘에 있다는 것을 안다면 이 땅에서의 나눔이 아깝지 않은 것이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날 믿는 사람들이 교회에서 그저 헌금하고 봉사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나눈다고 해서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단정 지을 수 없습니다. 그 모든 것을 행하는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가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의 원인이 무엇인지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를 느끼고 감동하는 우리이기를 소원합니다. 그 은혜로 우리 안에 샘솟는 기쁨을 주체할 수 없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그 주체할 수 없는 기쁨이 자발적인 나눔과 자발적인 사랑과 자발적인 봉사로 나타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많은 것을 나누려고 하지 말고 하나를 나누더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나누는 참된 나눔을 실천하는 우리 교회 공동체, 한국은 물론 전 세계에 있는 교회 공동체가 그렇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간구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